안녕하세요, 차아밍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들렸다가 제가 못 보던 스티커들이 보여서 이렇게 다섯 종류를 구매를 했고, 그리고 제가 작은 사이즈의 다이어리를 사용을 해보고 싶었는데 요 A7 사이즈 다이어리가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. 그래서 요 스티커들도 뜯어보고 요 다이어리도 같이 한번 뜯어보고 바로 이 다이어리에다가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섯 가지 스티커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펄 스티커인데 제가 예전에 요 스티커를 샀었거든요. 요 하트 모양이 그려져 있는 거. 네, 같은 품번에 다른 디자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두 개는 홀로그램 박 스티커라고 되어 있는데 테두리가 이렇게 은박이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게 confetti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별 모양이나 무지개나 비눗방울 모양 같은 것들이 있어서 활용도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홀로그램 코팅이 되어 있어서 반짝반짝거리고 진짜 예뻐요. 이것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두 가지는 confetti 스티커인데 이렇게 금박으로 된 confetti 스티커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 이거 예전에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못 구했었어요. <laughs> 이것도 일단 품번은 두 개 다 똑같고 어, 구성도 거의 비슷한 것 같거든요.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. 근데 여기는 파스텔 톤이고 이거는 좀 진한 색깔이 들어가 있는 그런 confetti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피브이씨 커버 육십 노트 A7 사이즈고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투명색이 있고 약간 보랏빛이 도는 이런 디자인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투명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. 사이즈가 딱 제가 원하던 이렇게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이게 투명이긴 하지만 약간 이렇게 보이시려나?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들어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굉장히 예뻐요. 안에는 이렇게 지퍼백도 하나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뭐 간단한 견출지나 도무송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, 속지는 전부 줄 노트입니다. 이거는 바꿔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줄이 있어도 별로 상관없이 그냥 꾸미는 편이라서 크게 불편하지 않으면 그냥 사용할 것 같아요.
이거는 칠삼이일 디자인의 달력이거든요. 오월 달력이긴 했는데 이 튤립 그림이 너무 예뻐가지고 못 버리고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튤립 그림 쪽을 좀 잘라서 이 표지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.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크기가 맞을지 안 맞을지 몰라서 한번 잘라봐야 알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사이즈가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 구멍을 뚫어서 한번 넣어볼게요. 어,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? 크기가 여기는 좀 짧고 여기는 길긴 한데 그래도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예쁘게 잘 됐습니다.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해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 바로 다꾸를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아까 자르고 남은 종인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붙여주고 싶거든요. 이거는 프렐류드 스튜디오 먼슬리 스티커 들어있었던 봉투인데 이 스티커가 너무 예뻐서 뜯어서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요. 여러분은 좋아하는 예능이 있으신가요? 저는 아예 티비 자체를 많이 보는 편은 아닌데 최근에 식스센스를 봤는데 너무 <laughs> 재밌더라고요. 제가 추리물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본 예능은 보통 크라임씬이나 지니어스 이런 장르물을 되게 좋아하는데 식스센스가 추리 예능이라고 해서 사실 처음에 보려고 하다가 안 봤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냥 재방송하는 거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시즌 원까지 다 찾아봤어요. 이건 제가 요새 정말 잘 쓰고 있고 제일 좋아하는 켈리 알파벳 팩.
식스센스가 반전도 있고 좀 추리하는 것도 재밌긴 한데 그 거기 나오는 출연자들의 <laughs> 케미가 진짜 좋더라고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의 예능입니다. 이게 그냥 쓰면 약간 번지는 재질이라서 여기 아까 그 프렐류드 스튜디오 종이를 좀 잘라서 붙인 후에 글씨를 써주려고요. 얘를 한번 써볼까요? 펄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예뻐요. 예쁘다. 여기 사이즈에 딱이네요. 얘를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의 가짜를 가려내는 건데 정말 진짜 같은 가짜를 만드시는 게 정말 대단해 보였고 스케일이 커서 너무 재밌어요. 한쪽에만 하니까 허전해서 여기도 해주겠습니다. 이게 종이를 빼서 하면 좋은데 아무래도 빼서 하면 이게 여기 안에 있을 때랑 느낌이 달라서 좀 꾸미는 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끼워서 해보고 있어요. 많이 불편하면 나중에 빼서 할 거예요. 너무 귀여워.
테두리를 잘라서 사용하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줄 건데 뒤가 허전해서 원 스티커를 좀 붙여주려고요. 이 다이소 원 스티커를 써주겠습니다. 여기 위쪽에는 좀 큰 걸 써줘야겠어요. 여기 있는 꽃들도 붙여주겠습니다. 이게 노란색이랑 너무 겹치는 것 같아서 분홍색 꽃을 붙여주겠습니다. 얘도 초록색이랑 겹치니까 이렇게 보라색으로 해줄게요. 귀엽다. 그리고 여기에는 무지개 모양을 한번 붙여보고 싶거든요. 비눗방울 모양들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 샌드케이크의 tracker 세트, 이게 은근히 활용하기 되게 좋더라고요. 이거를 좀 잘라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걸 사용을 하려고요.
이것도 다이소 건데 여기 글씨 위에다가 붙여주려고요. 이날은 중복이었는데 저는 지금 남편이 좀 바빠가지고 계속 야근 중이라서 그냥 따로 챙겨 먹진 않았거든요. 여러분들은 맛있는 거 드셨나요? 저희는 그래서 주말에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. 확실히 크기가 작다 보니까 부담 없이 꾸미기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가 좀 너무 허전한데? 얘를 떼서 여기 붙이려고, 붙여야겠어요. 이제 오른쪽 페이지 한번 꾸며볼게요. 얘를 좀 잘라서 사용을 해볼까 해요. 저는 완전히 집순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나가면 모든 걸 해결하는 스타일인데 오늘 바로 그날이었어요. 퇴근하자마자 밀려있던 해야 했었던 일들을 한 번에 다 처리한 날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적어줄 거예요. 오늘 어쩌다 보니까 다이소 제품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색연필로 이렇게 줄을 긋고 그 위에다가 글을 쓸 겁니다. 그냥 일자로 다 그으면 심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중간에 비워두고 줄을 그었거든요. 그래서 글도 쓰고 이 공간에 맞는 스티커들 붙여보려고요.
이 노란색이랑 기린이랑 너무 잘 맞고 크기도 적당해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역시 사이즈가 딱입니다. 이렇게 뭔가 딱 맞게 들어갔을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이 스티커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붙여주려고요. 여기 밑에다가 마테를 좀 깔아줘야겠어요. 이렇게 원 스티커 세 개를 겹쳐서 붙이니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이 방법을 잘 쓰고 있습니다. 이 메모지를 이렇게 붙여서 여기에 오늘 구매한 것들 리스트를 적어주려고 합니다. 여기에 이 confetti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제가 confetti 못 쓰기로 되게 유명하거든요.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. 진짜 예쁘다. 디자인이 다섯 개가 다 달라요. 보여드리면 너무 예쁘다 이거. 어떤 걸 써야 될까요?
일단 얘를 밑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너무 예뻐. 이렇게 붙이고 여기 위에도 하나 붙이고 싶은데 어떤 게 좋을까요? 이거 칼선이 여기 안에까지 진짜 잘 들어가 있어요. 여기다가 붙여볼게요. 이렇게 붙여주고 싶은데 얘가 있어가지고 얘를 좀 옮겨보려고요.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붙여주겠습니다. 이게 너무 검정색이라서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 마테를 잘라서 붙여보려고요. 이렇게 잘랐는데 이게 왠지 여기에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얘를 또 떼내려고요. 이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요 마테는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. 이 배치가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. 여기 색감이 잘 맞을 것 같아서 모양대로 잘라서 붙여주려고요. 이제 넣어주겠습니다.
이렇게 A7 다이소 다이어리에 다꾸를 해봤는데요. 확실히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시간을 되게 많이 단축했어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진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. 비치는 것도 이렇게 네임펜 말고는 딱히 볼펜 같은 거는 많이 비치는 것도 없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요 속지 그대로 잘 사용을 할 것 같고 종종 여기에 다꾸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